김코치의 1대1 야구 클리닉.
야구는 투수 노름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투수는 중요한 포지션이다. 사회인 야구를 하는 이들은 투수를 꿈꿔보기도 하지만 많은 이들이 지레 포기를 하고 만다. 태어날 때부터 투수인 사람은 없다. 그래서 김코치의 1대1 야구 클리닉 시즌2에서는 노력에 따라 누구나 될 수 있는 투수 레슨을 시작하고자 한다. 과연 투수는 어떻게 만들어질까?
제가 투수편을 작가님한테 제안을 드렸어요. 왜? 제가 지금 현재 사회인 야구팀 넘버원 야구팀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투수들 같은 경우는 뭐 연습을 많이 한다고 해서 그 연습 방법이 뭐 공을 많이 던져서 투수를 잘한다, 그게 아닌 어느 정도 기본기를 가지고 뭐 마운드에 쓸 수 있는, 그리고 그 기본기를 가지고 나서 뭐 폼이나 이런 것도 좀 수정을 해서, 그래서 이제 투수를 좀 우리 작가님을 제가 만들어 보려고.
근데 누구나 다 투수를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투수는 할 수 있죠. 투수는 스트라이크만 던질 수 있어요. 사회인 야구 투수는 스트라이크만 던질 수 있으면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공이 느리던 빠르던. 근데 이제 컨트롤이 안 되다 보니까는 뭐 자신감이 없어서 나는 투수를 못해 라고 생각들 하시는데, 이제 그런 분들도 좀 투수를 할 수 있게끔 자신감 얻을 수 있게끔 제가 하나하나 좀 가르쳐 드리면서 레슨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코치님 제의를 받고 좀 고민을 했었어요. 제가 워낙 어깨도 약하고 그래서 뭐 멀리 던지기 같은 경우에 뭐 남들 한 반이나 나갈까? 그런데 투수를 할 수 있을까? 근데 저 같은 사람도 누구나 투수라는 걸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해보겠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 같은 경우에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이제 시간이 여기 레슨이 많아서 이렇게 시간 내기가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낮에 비는 시간에도 올 수 있고 그래서 한번 이제 도전하게 됐습니다.
뭐 어깨 약해도 여기 18.44는 다 던질 수 있더라고요. 초등학생도 던지는데 뭐 성인이 못 던지겠습니까?
네, 일단은 스트레칭 위로. 위로 꺾어서 쭉 위로 올리시는데 여기서 이게 이제 스트레칭의 유연성이잖아요. 예? 유연성이 떨어지면 공을 못 던져요. 그러니까 스트레칭 동작은 10초에서 15초 정도 한 동작을 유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칭만 제대로 해도 땀이 많이 나요. 바로 하면 이렇게 풀어. 풀었다가 다시 그 동작을 해서 왼쪽으로 바로 와서 풀었다가 다시 올리고 반대. 이거는 어깨 스트레칭은 아니에요. 그냥 기지개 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왼팔 이렇게 잡아주시고 팔꿈치를 대죠. 팔꿈치 딱 대고 고개는 저쪽 방향. 그렇죠. 손 가는 반대 방향으로 고개가 항상 가야 돼요. 그 다음에 고개를 들어. 그렇지. 고개로 뒤로 눌러주는 거예요. 예, 상체는 제낄 필요는 없고. 예. 반대. 그렇지. 오케이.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이 참 스트레칭 많이 안 하잖아요. 시합 때는. 그러니까 다쳐요. 오케이, 바로. 자, 이제 이 정도는 뭐 기본적인 스트레칭인데, 옆으로 이렇게 깍지를 이렇게 옆에 허리에다가, 예, 얹으시고 잡으세요. 팔꿈치를 왼손으로. 팔꿈치 잡고 등을 쫙 펴요, 이제. 그 다음에 이걸 좀 잡아 당겨요. 예, 그렇죠. 그러면 어깨가 이 앞쪽이나 이쪽이 이렇게 바로. 자, 풀었다가 좀 돌리고, 그 다음 또 한 번. 지금 한 동작. 요거는 뭐 3회에서 5회 정도 반복을 해주셔도 돼요. 지금 하시는 거는. 공을 던지기 전에 이제 워밍업 다 몸을 푸신 다음에 공 던지기 전에 이 스트레칭은 항상 필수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케이, 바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서 하는 어깨 스트레칭은 최고 간단한 게 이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릎 꿇고서 어깨 스트레칭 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여러 가지 동작들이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 가장 시원한 동작이 뭐냐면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땅에다 대는 거예요. 이렇게 대고 난 다음에 얘는 뭐 내가 힘을 줘서 받칠 필요는 없고 그냥 이렇게만 두고 내 몸 체중을 이쪽으로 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튕겨도 상관없어요. 고개는 틀지 말고 땅 봐요. 땅 봐 그냥. 그렇죠. 봐봐, 봐봐, 봐봐. <laughs> 이렇게 되니까 안 되지. 얘가 똑바로 있어야 돼. 똑바로 있고 그대로 움직여야 돼. 그대로 이렇게. 그렇죠.
고개 똑바로. 그렇죠? 자, 이런 동작들도 이제 공 던지기 전에 이제 스트레칭 할 때 좋고요. 그리고 이 방망이로 이렇게 이걸 잡아서 이렇게 뒤로 제쳐주는 거예요. 그다음 상체 펴고 이렇게 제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동작을 했을 때 이게 나중에 공 던질 때 팔 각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팔 각도가 많이 휘는 사람들이 그만큼 유연하니까 공도 스피드도 빨라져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또 유연성 스트레칭이니까 이런 스트레칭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평상시에도. 네, 또 풀었다가 천천히 풀 때 천천히 푸세요. 그리고 행여나 저기 어깨 아프신 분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학교 다닐 때 어깨 수술을 해서 어깨가 많이 아파요. 그래서 많이 굳어 있는데 스트레칭 동작을 한 다음에 이거를 빨리 풀면은 통증이 와요. 그러니까 스트레칭을 하고 동작을 풀 때는 서서히 천천히 좀 푸는 게 좋아요. 이 정도 팔각도만 150은 던지겠는데. 자, 요것도 뭐 횟수 상관없이 그냥 내가 시간 날 때 평상시 내 팔 각도 스트레칭 때문에 하는 거니까 그냥 뭐 횟수나 뭐 시간 이런 거는 크게 상관이 없으니까 뭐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일단은 스트레칭 뭐 어깨 쪽으로는 요 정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처음에 옆에 끼고 잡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밑에 눌러서 하는 거 하나, 그리고 이 방망이로 이 정도만 하셔도 공 던지기 전에 이 동작들만 좀 여러 번 하셔도 어깨는 충분히 풀린다는 거. 그리고 어깨 이제 이런 거는 뭐 공 던지기 전에도 간단하게 몸을 풀 때 또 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손가락을 모은 다음에 완전히 바닥에 세우시는 거예요. 세운 다음에 여기서 빠르게 내가 앞쪽으로 뭐 빠르게 50개면 50개, 100개면 100개, 그 다음에 또 뒤쪽으로, 그러니까 어깨 열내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해서 푸는 방법 또 있고, 그리고 뭐 손을 모아서 이런 식으로 바닥을 위로 하면서 이런 식으로 어깨 스트레칭 또 체조죠, 체조. 그러니까 늘리는 체조, 어깨 근육을 늘려주는 체조, 이런 체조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팔을 모양을 나중에 tubing 같은 거 할 때도 많이 하는 동작인데, 여기서 팔을 일부러 이렇게도 많이 털어요. 털어서 뒤쪽으로 많이 내 팔을 좀 각도를 뒤로 좀 늘릴 수 있는 이런 스트레칭, 이런 체조, 이런 동작들도 있고, 뭐 어깨 이제 뒤쪽도 이제 좀 풀어줄 수 있는 무릎을 구부리고 힙을 이렇게 뺀 상태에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모으고 손등이 앞쪽으로 보이게 이런 스트레칭도 뭐 한 50개에서 100개 정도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그러니까 간단한 것들만 있으니까 이 간단한 것들만 꾸준하게 해서 뭐 동작이 많다고 많은 동작을 한다고 좋아지는 건 아니니까 간단한 것들 지금 뭐 4-5가지 정도들만 시합 전에 해주셔도 팔 풀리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하루에 하나, 김코치의 팁.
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어깨 지금 수술해서 재활을 잘 못했어요. 학교 다닐 때. 그래서 어깨가 상당히 굳어 있는데, 그래서 이 지금 팔 뒤로 잡는 걸 못 잡아요.
이게 다 잡힌 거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잡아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일단은 스트레칭 하기 전에 이렇게 잡는 거. 잡는 것도 저한테는 이것도 스트레칭이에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숙여. 숙이고, <laughs> 이 로봇인데? 자, 이렇게 좀 숙여주지 마. 이렇게 넘어오는 거. 이런 스트레칭들이 지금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 되게 힘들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스트레칭도 좀 있고, 반대로 손 등이 하늘로 올라오게 하는 거, 그리고 손바닥이 이렇게 올라오게 하는 거, 이런 스트레칭을 좀 혼자서 하기 힘드니까 2인 1조로 해서 한 명이 좀 하면 한 명이 잡아줘갖고 강제로 좀 늘릴 수 있게. 이게 어깨 쪽 이렇게 근육 좀 늘려주는 스트레칭이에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흔히 하는 뭐 이런 거는 그냥 어깨 푸는 정도, 그냥 뭐 체조하는 정도의 스트레칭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높은 데나 벽 있으면 이렇게 대고서 이렇게 늘려주는 거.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팔꿈치 힘을 주고 이렇게 늘려주는 거. 이런 식으로 좀 스트레칭 몇 가지, 한두 가지 정도만이라도 꾸준하게 해주면은 좋아요. 야, 이거 좋지. 여기서부터 난리 나네. 요렇게 올라오고서, 그래서 올라오는가 동시에 헤드 주면서 얘가 살짝 뒤로 와. 그렇지.